지금? 됐네.
전멸기 같은데?
아니,
어, 여기 다음인가 바로?
막지 마셈. 그게, 그게 피로 나오는 거예요?
백이십 분에 나오는구나. 아니야, 타임, 타임.
아직 사용할 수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이거.
절멸기.
얼마 쉽게?
피로 나오네, 피로.
아니야, 아니야, 타임이야. 우리가 그만큼 피를 빼는 거예요. 시간이에요.
어, 나한테 쏜다, 나한테 쏜다.
내력이 부족합니다.
전방, 아직. <clears throat> 전멸기.
특공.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회오리.
내력이 부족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맞네, 씨.
내력이 부족합니다.
어, 왜 이래? 전멸기.
내력이 부족합니다. 아직 사용할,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잡았어. 이 새끼 이제 광역하지. 광역. 그 다음에 또 광역 한 번 더.
이거야? 이거야? 오케이, 어글 리브네.
이거.
뭐야?
그 다음에 람각 연막 좀.
저 들어오세요?
이거 람각.
직탈할게요, 나.
예.
안 돼요?
어, 나 순간 암살님이 안 돼요!
예.
<laughs> 이런 줄 알았어.
<laughs>
아, 고무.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하.
건물 막으면 기절임.
아허, 씨.
전기, 전기구 없어졌어요, 전기구?
나왔다. 시작됐다.
어우,
아직
예, 없어졌어.
없으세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전기구 없어지면 쉽지 뭐. 우리는 한번 쉽게 잡으려다가 실수하면 존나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몇 번 하다 보니까 좀 쏘 들어오네.
그렇게 막 패턴 어렵진 않잖아요.
이게, 그, 그, 뭐지? 어, 뇌신 잡고 풍신
아직 사용할 수
네.
나오고서,
없습니다.
그, <clears throat> 광역 두 번 쏜 다음에, 바로 그거야? 발차기?
조건이 맞지 않아
어떤가요?
발, 뭐야, 그 장풍 같은 거, 발차기.
사용할 수 없습니다.
<coughs>
발장기.
예. 그 죽으면.
네, 맞아요.
광역 두 번 쓰고, 음.
죽으면 내가, 아니, 그 내신 죽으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리브님 살아있음?
예.
내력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데 계속 날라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네, 피 보면 알아요. 어, 계속 맞으시는구나.
이게 내가 얼레기로 뒤잡아 주니까 시간이 많아. 다 버틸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내력이 부족합니다.
피가 안 나오? 어, 나왔다. 예. 왜요?
예, 장악 실패 두 번.
상관없어요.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우린 잘했으니까. 동영상 보면 그렇지. 어, 역사, 역사분 왜 이렇게 장악 못하셨음? 이러면서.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안돼, 출혈. 아, 씨발.
내력이 부족합니다.
아, 맞아. 맞아. 아, 아니지.
남자는 죽였는데?
안 죽습니다.
<laughs>
<laughs>
행동,
아, 백스텝 이게 좀 타이밍이 유지가 돼서
내력이 부족합니다.
에스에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게 못 겠, 어, 됐다.
그것도 무적이에요, 암살님.
뭐야?
거리 벌린 다음에 자미 분신도 무적이에요.
예, 잠이. 아, 저버리게 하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허.
자, 이제 슬슬 내려가 볼까?
<laughs>
<laughs>
이거 나 갑자기 힘들어지는데 여기서? <laughs>
아하, 나 죽을 뻔. 아이씨.
마지막은 분권이다 개새끼야.
대상이 없습니다.
아, 죽었어야 되는데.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소태수다.
소태도다.
와우, 축하드려요.
와우. 좋은 게 나와요.
나, 나만 못 먹었어. <laughs>
다른 파티원이
어, 육 번!
육 번.
낙찰받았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오케이, 골!
오케이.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귀걸이 리브님?
경매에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아, 드세요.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아, 씨발.
아, 무기가 제일 궁금해.
아, 야, 막기는 뭐지?
예, 막기, 막기 회피 막 있어요.
아,
육육원에.
와우, 저.
괜찮.